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이 스마트폰이 얼마나 혁신적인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이 정도의 기술 발전은 꿈도 꿀 수 없었는데 이제는 우리 손안에서 모든 일이 가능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더 나아가 지금 삼성에서 준비 중인 신기술, 이름하여 OCF 디스플레이가 드디어 비밀스러운 베일을 벗었다는 소식이에요. 2025년 3월 관련 정보가 공개되면서 전 세계 IT 업계가 술렁이고 있어요. 이건 단순히 진화가 아니라 말 그대로 스마트폰 디스플레이의 새로운 시대의 시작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OCF 디스플레이는 그냥 화면이 아니에요. 삼성이 이번에 공개한 이 디스플레이는 상상 이상의 기술이 응집된 결과물이에요. 먼저 옛날처럼 화면이 단순히 보이는 창이라는 생각을 버려야 해요. OCF는 근본적으로 디스플레이의 개념 자체를 바꿔버렸거든요. 첫 번째로 OCF는 지금까지의 디스플레이보다 훨씬 유연하고 얇아졌습니다. 마치 종이장처럼 구부릴 수도 있고 접었다 폈다 하면서도 화질의 손실이 전혀 없어요. 일상생활에서 접히는 스마트폰이나 돌돌 말리는 디스플레이를 보다 결점 없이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두 번째로 OCF가 가장 두드러지는 점은 에너지 효율성입니다. 더 얇아지면서도 에너지 소모를 획기적으로 줄이는 데 성공했어요. 보통 스마트폰을 오래 쓰면 배터리 문제 때문에 애를 먹곤 하잖아요. 특히 화면이 크거나 밝기가 높아질수록 더 빨리 배터리가 소모되는데 OCF는 이 부분에서 상당한 개선을 이뤘어요. 이전보다 30% 이상 전력을 절감할 수 있어서 이제는 하루 종일 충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 기술의 또 다른 핵심은 바로 색감이에요. 지금 우리가 보는 디스플레이도 꽤 선명하고 화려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OCF를 실제로 본 사람들 말로는 현실보다 더 현실 같은 색감을 표현한다고 해요. HDR 기술을 뛰어넘는 수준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을 정도로 색 재현 능력과 명암비가 압도적이에요. 영상이나 사진을 보는 경험이 완전히 달라질 거라 예상됩니다. 네 번째로는 내구성이에요. 보통 얇은 디스플레이라면 내구성이 약하지 않을까 걱정되잖아요. 그런데 삼성이 OCF에 적용한 특수 소재는 일반 디스플레이의 충격 흡수력을 훨씬 능가한다고 해요. 쉽게 말해서 깨지거나 손상될 걱정을 거의 할 필요가 없어진 거죠. 그래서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웨어러블 기기, 심지어 차량용 디스플레이까지 다양한 분야에 활용될 수 있을 거라고 해요. 마지막으로 OCF가 가장 주목받는 이유는 스마트폰 외의 확장성입니다. 이 기술은 단순히 휴대폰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가상현실 VR, 증강현실 AR 같은 차세대 인터페이스에도 필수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제요. 예를 들면 AR 글래스나 VR 헤드셋처럼 더 몰입감 있는 콘텐츠 경험을 위해 최적화된 디스플레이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로 인해 앞으로 우리는 OCF 기술로 인해 가상 공간에서의 경험이 현실만큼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환경을 맞이하게 될 거예요. 사실 상상을 초월하는 기술이죠. 지금 말씀드린 5가지 포인트를 간단히 정리하면요. 첫째, 유연하고 얇아진 디자인. 둘째, 에너지 효율성을 대폭 향상. 셋째, 차원이 다른 색감 표현. 넷째, 내구성 강화. 다섯째, 스마트폰을 넘어 다양한 플랫폼에서의 확장성. 이건 단순한 디스플레이의 진화가 아니라 스마트폰과 디지털 인터페이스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전환시킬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기술이에요. 앞으로 OCF가 만들어갈 새로운 세상을 기대해보세요. 놀라운 일들이 이제 곧 펼쳐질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